과일나라 임금님과 옥수수 왕자. 향기로운 과일나라 임금님에게는 사랑스러운 딸기공주와 덩치가 크고 듬직한 수박 왕자, 늘 상큼하고 발랄한 오렌지 공주, 보랏빛 윤기 나는 우아한 포도 왕자, 건강한 웃음이 매력적인 사과 왕자가 있었죠. 과일나라 임금님은 공주와 왕자들이 있어 늘 행복하고 즐거웠죠. 맑은 물이 흐르고 상큼한 향이 가득한 과일나라. 임금님은 공주와 왕자를 언제나 최고라고 칭찬해 주었고, 공주와 왕자는 서로 존중하며 각자의 매력을 가꾸었죠. 과일나라는 조용하고 아름다웠죠. 길을 잃은 옥수수 왕자가 나타나기 전까지는요. 그 조용한 나라에 까칠한 모양을 한 옥수수 왕자가 나타났어요. 거칠고 누런 색상의 옷을 입고 낡은 모자를 쓴 옥수수 왕자는 지저분한 긴 머리카락을 온몸에 잔뜩 두르고 알알이 박힌 누런 이빨을 드러내며 말했죠. 이 아름다운 나라에 나도 살 수 있을까요? 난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사랑스러운 딸기 공주는 그런 옥수수 왕자를 바라보며 너에겐 과일나라 향기가 없어. 우리랑 다르네. 덩치가 크고 듬직한 수박 왕자는 옥수수 왕자의 온몸을 삥 둘러보더니 코웃음 치며 말합니다. 뭐야, 길쭉하기만 하고 힘도 없고 너무 가벼워 보이는걸? 상큼하고 발랄한 오렌지 공주는 옥수수 왕자를 보자마자 코를 지며 말하죠. 뭔가 상한 냄새가 나는걸? 이상해. 보랏빛 윤기 나는 우아한 포도 왕자는 어디서 굴러온 것인지 알 수 없는 옥수수 왕자의 누런 코트를 이리저리 살펴보며 피식 웃고 맙니다. 건강한 웃음이 매력적인 사과 왕자도 한마디를 보태죠. 과일나라 가족이 아닌 게 분명해. 네가 여기 있으면 엄청 이상해 보일 거야. 옥수수 왕자는 슬펐습니다. 결국 여기도 내 자리가 아닌 모양입니다. 다르다는 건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나 봅니다. 과일나라 임금님은 그런 옥수수 왕자를 바라보다가 공주와 왕자들을 모두 제끼고 옥수수 왕자를 바로 옆에 앉히고 말합니다.
다르다고 부족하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 넌 너야. 비교하는 그 순간부터 불행해진단다. 네가 원한다면 과일 나라에 있어도 좋아. 넌 특별한 것들을 가지고 있어. 옥수수 왕자는 너무 좋아서 마음속 깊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그래, 난 나야. 드디어 날 인정해주는 누군가를 만난 것 같아. 단 한 사람이라도 날 인정해준다면 난 뭐든 할 수 있어. 옥수수 왕자는 든든해집니다. 그렇게 과일나라 임금님의 인정과 관심 속에 옥수수 왕자는 과일나라 가족이 되었죠. 향기 가득한 그곳에서 일상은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평화로운 과일나라에 무서운 해충인 나방의 공격이 시작되었죠. 엉망진창이 된 과일나라를 지키기 위해 공주와 왕자들은 힘을 내서 싸웠지만 딸기 공주는 도망가다가 밟혀 짓물렀고 수박 왕자는 큰 덩치를 어쩌지 못하고 떼구르르 구르고 말았죠. 오렌지 공주는 싸워볼까 나섰다가 칙칙 오렌지즙을 뿜어보았지만 나방의 날개에 닿지도 못하고 터져버렸죠. 포도 왕자는 알알이 떼구르르 힘도 없이 다 떨어져 사방으로 구르고 힘껏 나선 사과 왕자는 반으로 쫙 쪼개지며 힘을 잃었죠. 과일나라 임금님의 옆에는 이제 아무도 없었죠. 그때 거칠고 누런 코트를 휘날리며 옥수수 왕자가 나타났어요. 바로 나야. 난 특별해. 옥수수 왕자는 거친 코트를 휘둘러 나방의 날개를 모두 꺾어버리고 긴 머리카락을 말아올려 올가미를 만들어 나방을 낚아채었죠. 그리고 우두두 하늘을 향해 옥수수 이빨을 쏘아서 나방을 공격해서 마침내 과일나라를 지켜냈어요. 모두들 옥수수 왕자를 추앙하게 되었죠. 과일나라를 지켜낸 승리의 환호 속에 옥수수 왕자는 다시 한번 온몸을 흔들며 하얀 꽃 같은 팝콘을 하늘 높이 터뜨리며 환하게 웃었답니다.